부활시기 저녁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오늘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죄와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자세히 살피고 그 가운데 버릇이 된 죄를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에 악을 저지르고 선을 멀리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나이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속죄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며 죄 지을 기회를 피하기로 굳게 다짐하오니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공로를 보시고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영원한 임금이신 주님이시여, 아들로 아버지와 함께 계시며 당신의 모상대로 사람 내시고 그에게 아담이란 이름 주셨네. 마귀가 아담 속여 범죄케 하고 인류의 몹쓸 원수 되었건만은 당신은 동정녀의 모태 안에서 인간의 육신 모습 취하시었네. 당신이 인간 육신 취하심으로 우리를 하느님과 결합시키려 우리의 구원자로 세상 오시어 세례 때 우리에게 용서 주셨네. 인간의 구원 위한 십자가 형벌 당신이 자원으로 수락하시고 당신의 붉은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구원 대가 치르시었네. 당신이 무덤에서 부활하시어 성부의 빛난 영광 받으셨으니 우리도 주님 따라 부활할 것을 열심한 마음으로 믿삽나이다. 예수여, 파스카 기쁨 마음속 깊이 언제나 변함없이 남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으로 다시 난 우리 승리의 깃발 아래 모아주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빛나시오니 예수여 크신 영광 받으옵소서. 성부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영원히 무궁토록 받으옵소서. 아멘. 그물은 찢어지고 우리는 벗어났네. 알렐루야.
이스라엘은 말하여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던들 사람들이 우리에게 맞서 일어났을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던들 우리를 거슬러 저들의 분노가 타올랐을 때 우리를 산채로 삼켜 버렸으리라. 물살이 우리를 덮치고 급류가 우리를 휩쓸었으리라. 거품을 뿜어내는 물살이 우리를 휩쓸었으리라. 저들 이빨에 우리를 먹이로 내주지 않으셨으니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사냥꾼의 그물에서 우리는 새처럼 벗어났네. 그물은 찢어지고 우리는 벗어났네. 우리 구원은 주님 이름에 있네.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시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그물은 찢어지고 우리는 벗어났네. 알렐루야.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저버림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한 기도. 주님, 주님께서는 부모를 효도로 공경하며 은혜를 갚으라 하셨나이다. 세상을 떠난 부모를 생각하며 기도하오니 세상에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가르침을 따랐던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저희는 부모를 생각하여 언제나 서로 화목하고 사랑하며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고 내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내 마음 기뻐 뛰노네. 그분은 비천한 당신 종을 굽어보셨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복되다 하리라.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분 자비는 세세대대로 그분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미치리라.
그분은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비천한 이를 들어 올리셨네. 굶주린 이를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부유한 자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네. 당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돌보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그분의 자비 영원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저희를 하느님 아버지께 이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어머니 동정 마리아를 저희 어머니가 되게 하시고 저희의 전구자로 세우셨나이다. 비오니 성모 마리아의 전구를 들으시어 저희가 주님께 간구하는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미 저물었나이다. 이제 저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주님을 흠숭하며 지금 이 순간까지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시고 지켜주소서. 아멘.